자, 엔비디아의 주가가 또다시 4% 정도 하락을 하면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조금 어려운 장이 나왔어요. 지금 미국 시장의 전체적인 상황을 보시면은 현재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와 이 고물가에 대한 우려가 동시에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고물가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뭐 경기까지 둔화가 되고 있으니까 지금 미국 증시가 폭락하는 사태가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의 영향을 받아서 엔비디아의 주가도 떨어지게 됐는데, 지금 엔비디아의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에 딥시크 사태로 인해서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 구간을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고 있는 과정이었고, 여기서 시장이 폭락을 하니까 같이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그동안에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130달러에서 확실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움직여줬기 때문에 만약에 이 130달러 이하로 내려갔다라고 했을 때는 오히려 우리한테 매수 기회를 주면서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이 폭락 사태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한테 1월 28일에 찍었던 영상을 보시면, 자, 이렇게 폭락했을 때가 오히려 기회가 되니까 주워 담으라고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죠. 결국에 딥시크라는 것도 중국의 기술이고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신뢰성을 갖고 있지 않고, 뭐 딥시크 개발 비용이 9분의 1 정도밖에 안 됐다라고 하지만 뭐 이것도 사실 거짓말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결국에 딥시크도 엔비디아의 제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러한 상승세를 이어갈 거라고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영상을 통해서 매수 타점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타점들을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타점들을 놓치지 말고 함께 잡아가실 분들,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올리지만 영상을 놓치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이때 간만 보고 있다가 들어가지 못했던 분들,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매수 타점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엔비디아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죠. 2월 26일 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인데 우리나라 시간으로 2월 27일이 되겠죠. 그때 실적이 이번에는 또 상당히 잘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여태까지 뭐 잘 나오긴 했지만 그로 인해서 주가 상승은 상당히 제한됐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실적이 잘 나왔다, 어느 정도 받쳐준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 이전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은 다시 한번 주워 담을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내용들을 보시면 이번에 4분기 때 블랙웰이 출시가 됐었죠. 근데 지금 블랙웰이 문제가 뭐냐 하면은 그렇게 대량 생산하기에는 아직까지 좀 발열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고 있지 않아서 출시는 되고 있지만 예상치보다 조금 떨어지는 수치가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나왔던 블랙의 출하량이 상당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출하량을 봤을 때 여전히 엔비디아의 실적이 상승세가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딥시크 사태 때 개발 비용에 대한 우려가 나오긴 했지만 여전히 빅테크 기업들은 AI 칩에 대한 투자를 전혀 줄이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계획해왔던, 우리가 예측해왔던 그만큼의 수요가 여전히 공급보다 월등하게 앞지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가 지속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채널과 함께 이렇게 엔비디아 타점 잡아가면서 함께 매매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항상 우리가 올라갈 때 무리하게 뛰어드는 매매가 아니라 이렇게 기회를 줄 때 확실하게 잡아갈 수 있는 이러한 매수 타점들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채널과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엔비디아를 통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이벤트인데요. 하루빨리 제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고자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혜택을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준비한 혜택입니다. 그중 첫 번째가 제가 직접 집필한 주식 투자 노하우 서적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인데, 여러분도 검색해보면 아시겠지만 현재 교보문고에서 제 책이 이렇게 13,500원에 판매 중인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제가 10년 넘게 주식 투자를 하면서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으로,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13,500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혜택은 2025년 최대 기대가 되는 종목 탑5로 고배당 고성장주부터 3배 이상 급등이 기대되는 기대주까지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는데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그런 종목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투자를 할 때 여러 가지 전략들이 필요한데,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종목이 있고 단기적으로 투자하는 종목, 그리고 뭐 중간에 매매 타점을 잡아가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섞어서 매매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장기 종목 2개, 중간중간에 매매 타점 잡아가는 종목 2개, 그리고 단기적으로 급등할 만한 종목 1개, 이렇게 구성을 해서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장기로 가져가는 종목들은 고배당 고성장주 같은 경우에 계속 들고 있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들고 갈 거고, 매매 타점 잡아가는 종목은 꾸준하게 우상향할 종목이긴 한데 우리가 중간중간에 조정을 거칠 때 좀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조정 구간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고, 그리고 조정 구간에서 다시 매수하는 이러한 전략들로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마지막으로 단기적으로 급등할 만한 기대 종목인데 현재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 중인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한번 치고 올라가면은 3배 이상 급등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러한 종목들을 준비를 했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문자로 이벤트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 혜택들 무료로 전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2025년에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더 이상 힘든 일 없이 계좌를 바라보면서 웃는 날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